잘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확인하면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아, 우리가 지난 한 주간을 진지한 자세로 우리가 보냈습니다. 주님께서 어떤 걸음을 걸으셨는지를 묵상했고, 또 하나 예수님의 흔적을 가졌던 사람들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우리가 생각했습니다. 오늘 저는 잠시 짧은 시간에 예수의 수난에 참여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소원을 가지고 계십니다. 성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소원을 가지고 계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소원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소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시킨다라는 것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소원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 소원을 마음에 품고 행동하는 것을 뜻합니다. 성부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성부 하나님의 소원은 에베소서 일 장 육 절에 있습니다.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것이 성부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소원을 가지고 계신데요. 그 소원이 무엇이냐 하면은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는 것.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찬송하는 것. 이것이 성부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자 예수님의 소원은 무엇일까요? 성자 예수님의 소원이 에베소서 일 장 십이 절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성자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여 소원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소원도 역시, 역시 영광의 찬송이 되는 것. 이것이 성자 예수님의 소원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소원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소원은 에베소서 일 장 십사 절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성령 하나님의 소원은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소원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성자 예수님의 소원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성령 하나님의 소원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다. 나를 위하여 내가 창조했다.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은 찬송 중에 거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시면 예수님이 이제 예루살렘에 입성을 하십니다. 지금 중요한 일정을 소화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때, 그때 주님의 소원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주님의 간절한 소원은 자신을 위하여 찬송해 주는 것, 찬양해 주는 것, 이것이 찬송, 주님의 간절한 소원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오늘 이십일 장 구 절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하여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호산나 뜻이 무엇입니까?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당신이야말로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찬양할 때에 그 힘을 주님께서 받으시고 십자가까지 올라가시는 이 광경을 우리가 목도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찬양대원이 아닐지라도 내 삶의 현장에서 주님을 찬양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 하나님의 소원이 우리가 찬양하는 것입니다. 성자 예수님의 소원이 우리를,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설거지를 할 때도, 찬양하십시다. 주님을 찬양하십시다. 삶의 현장에서 일을 하실 때도 주님을 찬양하십시다. 주님께서 찬송 중에 거하시면서 우리의 마음의 간절한 기도의 소원들까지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찬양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
네. 있는 것은 오직 찬양 기도, 두 손을 높이 들고 주께 찬양하네. 내가 할 수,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찬양과 기도, 두 손을 높이 들고 주께 감사하네. 한 번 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찬양과 기도, 두 손을 높이 들고 주께 감사하네.
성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소원, 성자 예수님의 우리를 향한 소원, 성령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간절한 소원이 찬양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성자 예수님께서 피 흘려 돌아가신 것도, 성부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독생자를 주신 것도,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도 우리로 하여금 입을 열어 찬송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숨이 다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이 끊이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바울과 실라가 캄캄한 감옥 속에 던져졌으나 저들이 그 깊은 밤중에 하나님을 찬양했을 때에 놀라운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을 찬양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앞에 놓고 골고다로 향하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주님, 많은 무리들이 찬양할 때에 찬양의 힘으로 주님은 십자가를 넉넉히 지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 우리 시온 찬양대에서 정말 정성을 다하여 귀한 찬양을 준비하였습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저희들의 올려드리는 찬양을 기쁘게 받으시고 이 제단 위에 한량없는 하늘의 은혜를 충만히 채워 주시옵소서. 찬양을 듣는 우리 마음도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우리가 어우러져 주님을 찬양할 때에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우리 삶의 현장에 나타나는 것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찬양을 위하여 애쓰신 여러분들에게 주의 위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